지금 차 안입니다. 어디를 가는 길인지 한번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운전 집중하시면서 하세요.
저희는 오늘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다음 주 월요일은 이 나라 노동절이라서 휴가입니다. 하지만 저는 백수기 때문에 노동절이 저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저희는 메릴랜드주에서 노스캐롤라이나주로 첫 여행을 떠납니다.
와!
와.
와! 뒤에는 이렇게 어제, 아이고, 좀 머네. 아이고, 아무튼 저쪽에 오감자랑 한국 감자, 한국 과자들을 몇 개 샀습니다. 구운 감자도 보이고, 다 감자 과자만 샀네요. 그리고 혹시나 뒤에서 잘 수 있게 <laughs> 이불이랑 베개를 챙겨와서 졸리면 전 여기서 잘 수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한 5시간 정도를 지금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이제 어제 아내가 저녁에 이제 공부한다고 잠을 좀 못 자서 뒤에 제가 침대를 마련해놨거든요. 이 차가 제가 차 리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누워도 충분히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크기의 차라서 아내는 이따가 저 뒤에서 잠을 잘 예정이고요. 저 혼자 외롭게 운전을 할 예정입니다.
네, 어제 챙겨온 과자 박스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과자 이 뭐지? 이거 뭐지? 미국 쌀과자.
쌀과자.
너무 달아서 저는 별론데 남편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박스를 샀는데 그 박스 안에 이제 보면 오감자.
근데 이 나라는 오감자가 오튜브라고 돼 있어요. 오튜브.
응, 튜브 같이 생겨서 그런가 보다. 그리고 구운 감자.
여기가 미국인가요? 한국인가요?
<laughs> 구운 감자를 두 개나 넣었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그 쌀과자. 남편이 좋아하는 쌀과자고.
이건 옛날에 코스트코에서 많이 팔았잖아.
응, 맞아, 맞아.
근데 요즘에 안 보이는 것 같더라.
코스트코를 안 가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요?
남편은 코스트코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프레즐인데 초코가 발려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번째 여기 와서 똑같은 과자를 산 과자입니다.
네.
맛있어요.
단짠단짠의 전형적인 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응, 맞아. 이거는 그냥 프레즐.
제 아내는 프레즐을 좋아합니다. 왜 이렇게 프레즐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껌. 껌이 있고, 이거는 비틀즈 같은 거. 손소독제는 왜 챙겨왔는지 모르겠네.
과자 먹으면 손에 기름이 묻으니까, 전 철저한 남자니까.
아니,
그리고 내 새 차에 기름을 묻힐 수 없다.
<laughs> 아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커피랑 생수를 챙겨왔고, 차가 좀 막히네요. 이렇게 다 놀러 가나?
미국에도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차가 막힌다는 걸 제가 지금 미국 온 지 한 달 만에 처음 느끼는 겁니다.
맞아.
원래 차 절대 안 막히는데.
맞아.
저
사고가 났나요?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나요?
네, 이제 그러면 과자를 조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미국에 와서 지금 한 달 만에 한국 과자를 지금 먹었는데, 너무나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 게 이 나라 과자는 다 짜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담백해요. 그래서 한국에 계신 여러분, 한국 과자 종류 진짜 많은 거 아시죠? 그리고 한국 과자 진짜 맛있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국 과자를 먹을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세요, 여러분.
아니, 뭘?
왜냐면 이게
맛이 별로 안 느껴져, 나는. 이거.
확실히 미국 그 과자 맛에 혀가 길들여져서 이게 엄청 심심한 맛이긴 한데 너무 담백하다.
맞아.
한국 과자 너무 좋다.
근데 어제 그거 H마트 갔었을 때, 아, H마트 아니었다. 롯데마트인가? 빅파이를 샀는데 <laughs> 얘기 좀 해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어제 롯데마트를 갔는데 빅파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빅파이 하나 사서 집에 왔거든요. 근데 유통기한이 3개월이 지났습니다.
근데 그게 세일을 해서 초코파이를 집었다가 <laughs> 세일하는 빅파이로 바꿨는데 1년 전에 만든 빅파이였고
한국에서는 빅파이 쳐다도 안 보는데 어제 세일한다고 한 박스 샀거든요.
<laughs>
당했습니다. 미국에서 당한 첫 사기! 한인마트.
<laughs> 유통기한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지금 한 5개 정도 빅파이를 먹어가지고.
네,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절대 유통기한 지난 과자는 안 먹는데 여기선 지금 꾸역꾸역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자는 유통기한 지나기가 쉽지 않은데.
내비에서 달리다가 국도로 빠지라 그래서 국도로 나왔는데 미국의 국도의 모습입니다. 나무들 한번 보세요. 엄청 높다 해야 되나?
맞아.
엄청 높고 엄청 웅장하고 울창하고 여기가 도로인지 숲인지 모를 정도로
진짜.
멋있습니다.
길이 너무 예쁘네.
네, 제가 지금 2시간 14분 동안 계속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허리랑 다리가 너무 아프고 이 목이 너무 아파서 휴게실 가려고 합니다. 아, 휴게실이 아니죠. 휴게소를 가려고 합니다. 이 나라 휴게소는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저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휴게소, 휴게실? 이렇게 무슨 가게가 있는지가 나온다.
이 나라 되게 웃긴 게 휴게소를 가려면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이렇게 국도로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 아,
저기가 그 휴게소인가 봐.
KFC 보이고. 아, 저기 그냥 이렇게 건물들이 이렇게 있네. 던킨도 있고.
그러네.
일로 들어가야 되겠다.
응, 응. 화장실 이런 거는 어디서 해야 되는 거지?
그러게. 미국의 휴게소도 스케일이 남다릅니다. 아예 그냥 KFC 건물 하나가 들어있고, 오른쪽으로 보면 이렇게 gas station, 저 뒤에 보면은 맥도날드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저희가 휴게소에 들어와서 간단하게 요기를 때우려고 KFC 왔는데, KFC에 이렇게 팟파이라는 게 있습니다.
삼계탕 같아.
삼계탕 같아? 네, 맛은 삼계탕 같은 맛이어서 만약에 닭죽이 먹고 싶으면 여기 KFC로 오면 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이렇게 위에 이제 빵 같은 걸 걷어내면 그 안에 이렇게 스프 같이 있거든요.
닭죽.
그래서 숟갈로 이렇게 퍼먹으면 돼요.
그 닭 있어.
그리고 닭 한 마리가 이렇게.
응, 그 닭죽이야.
반계탕이네. 여러분, 미국에서는 KFC에 오시면 반계탕을 드실 수 있으십니다. 아주 맛있어요.
어, 맛있어.
그렇다면 KFC에서 파는 반계탕의 가격은 6.79불인데 tax 포함해서 7.46불 냈습니다.
치킨 스프.
네, 원래 이름은 이제 팟파이랍니다. 팟파이.
음.
여러분, 제가 또 신기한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미국 KFC의 KFC 할아버지는 좀 더 무섭게 생겼어요. 약간 더 살이 좀 빠지신 건가 모르겠는데 머리 스타일을 좀 바꾸셨네요. 포마드. 남자들이 하는 포마드를 좀 바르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뒤에 사진 있어.
네, 미국의 고속도로 중에 하나 좋은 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를 달리면 반대편 차량에서 차가 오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미국은 이렇게 one-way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양옆을 보시면은 이렇게 숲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어서 뭔가 시야적으로 우리가 운전하는 운전자 입장에서 시각적으로 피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 필요하지 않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피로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피로. 아, 발음 정확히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뭔가 구름의 나라로 들어간 느낌인데?
아, 그래요?
음,
말 똑바로 해주세요.
네, 구름의 나라. <laughs>
한 거의 4시간 운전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휴게실에 잠깐 내렸습니다. 네, 미국의 휴게실 전경입니다. 근데 미국의 휴게소는 이런 식으로 그냥 화장실만 있네요. 보니까 그냥 rest area라고 해가지고 화장실만 이렇게 있는 게 휴게소라고 합니다. 저희가 계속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고속도로도 이런 풍경이 계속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2차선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 고속도로 달리면서 느낀 게 약간 제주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제주도의 샤리니 숲길 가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멋있어요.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숲길을 운전하다가 이제 약간 허브 도시 같이 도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계속 초록초록 초록초록한 것만 보다가 이렇게 도시를 보니까 확실히 뭔가 또 시각적인 충격이 다가오네요.
시각적인 충격까지 다가왔습니까?
네. <laughs> 뭔가 도시에 온 것 같은 느낌? 아, 뭔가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또 드는데요?
아, 네. 네, 외국입니다.
네, 맞아요.
네. 유튜브를 하시니까 좀 표현이 좀, 자극적이네요.
아, 그래요?
네.
네, 자극적 시야, 시각적 자극, 자극적인 멘트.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린 건전한 유튜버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와, 이런, 신기하다. 와, 시계탑이네. 지금은 몇 시지? 시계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 계기판에 보이시나요? 제가 운전을 지금 5시간째 하고 있는데 중간에 화장실 잠깐 간 거 빼고는 계속 운전하고 있거든요. 이제 허리랑 목이 지금 마비가 온 것 같아요. 근데 1시간을 더 가야 된다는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37분.
그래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힘내세요.
네, 여러분들은 편하게 침대에서 영상 보면서 지금 메릴랜드에서 노스캐롤라이나까지 가는 겁니다. 좋겠네요. <laughs> 너무 힘듭니다.
아, 미국은 참 땅이 크네. 이것도 멀지 않는 거리라 했는데.
장정 5시간 40분의 여정의 끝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아, 힘들어요.
한번 얼굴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가 노스캐롤라이나 처음 와보는데 동네가 완전 시골 같아. 딱 봐봐.
오,
저희 고속도로 빠져나와서 저희 지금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동네가 굉장히 시골 같습니다. 이렇게 스탑이라고 돼 있으면 무조건 여러분들 쉬셔야 돼요. 멈췄다가 가면 이렇게
3초 정도 있으라 했는데?
3초 있었어요.
3초에서 5초? 좀 빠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했는데 여기가 이제 주택단지인 것 같거든요. 주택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저희 영화에서 보던 거 있잖아요. 그런 집들인 것 같아요. 동네 분위기라든지 이런 도로 느낌 뭔지 알죠? 약간 옛날 영화, 옛날 미국 영화에 나왔던 그런 느낌의 막 학생들이 자전거 타고 막 집에 가고, 그지?
맞아. 어우!
쏘리, 여기 스탑이었어. 미안해. <laughs> 스탑이면 무조건 스탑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놀라셨나요? 네, 저도 놀랐습니다.
안전벨트 없으면 튕겨 나갈 뻔했어요.
아, 네네. 이렇게 학교 끝나고 애들이 집까지 걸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우와, 집이 너무 예쁘다, 근데.
집들이 엄청 크고 약간 뭔지 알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대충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다들?
아, 그럼요. 다 알고 계십니다.
네. 아무튼 저희는 오늘 노스캐롤라이나 온 이유가 이제 초대를 받아서 그분 집에 가는 건데,
우와.
네.
Stop sign 잘 지키시네요. 부드럽게 지키세요.
네?
오, 두근두근합니다.
네, 거의 다 와갑니다. 이거 뭔가 약간 숲 속에 집들이 있는 느낌?
네.
No outlet이라 적혀 있는데 no outlet은 뜻은
아울렛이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쇼핑할 데가 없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와.
이제 조금 더 집들이 약간 뭐라 그러지? 신축 집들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신축 집들이.
Stop 쉬세요. 1, 2, 3. 자기 너무 마음이 급해.
다 왔다.
다 왔다. Wow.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확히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집들, 위기의 주부들 나오는 그런 집들인 것 같은 느낌.
끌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